자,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선교를 하는 데이비드 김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아, 성경 이것이 궁금하다, 이것을 아, 유튜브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좀 민감한 문제죠. 십일조에 대해서 한번 말하고자 합니다. 십일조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중요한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왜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또 십일조를 꼭 해야 되느냐, 이거 구약의 산유물 아닌가, 뭐 그런 분들도 있고, 이것이 찬반 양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속 시원하게 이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내용에 가보면은요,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면은 성경의 최초의 세계 대전이 벌어집니다. 아, 이 팔레스틴 지역에는 큰 나라 네 나라와 작은 나라 다섯 나라가 함께 공존하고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그중 네 나라 중에서도요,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 아, 통치하는 이 나라가 가장 힘이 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밑에 소돔, 고모라, 비르사, 시나, 벨라 이 다섯 나라가 그돌라오멜 왕을 섬겼는데, 나중에 여러분 그렇잖아요. 계속 섬기다 보니까 아우 너무나 힘드는 거예요. 막 요구하는 것도 더 많고, 그러니까 이 다섯 나라가 모여서, 야 언제까지 우리가 이 그돌라오멜을 섬기면서냐, 우리 힘을 똘똘 뭉쳐서 한번 대적해보자. 그래서 이 다섯 나라가 그돌라오멜 엘람 왕에게 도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어요. 자기가 아무리 나라가 등치가 있다고 저 이 다섯 나라가 연합해서 공격해 들어오니까 자기 큰 나라 친구였던 바로 이 세 나라를 이 전쟁에 끊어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큰 나라 네 나라가 이기겠어요? 작은 나라 다섯 나라가 이기겠어요? 당연하죠. 그래서 이 그돌라오멜과 큰 나라 네 나라가 이 전쟁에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파죽지세로 아 몰고 이참에 그냥 전진 전진해서 그 다섯 나라를 부셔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라 작은 나라 중에 소돔 나라가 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소돔성까지 이 강대국 네 나라가 쳐들어왔는데, 그 전쟁의 와중에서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성에 살고 있는데, 그때 그와 그 일가족들이 다 잡혀가게 되는 거죠. 한편 아브라함이 이 자기 조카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평상시 그가 준비하여 기르고 훈련하였던 정병 삼백십팔 명을 끌고 두려움 없이 롯을 구출하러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야간에 조를 짜가지고 기습으로 공격해 들어갑니다. 근데 희한하게 아브라함이 공격할 때 그 사람들이 허둥지둥해서 싸움 한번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계속 도망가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호르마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격파시키고 롯을 구출하고 많은 노략물을 이제 취해가지고 의기당당하게 이 개선하는 대목이 바로 이 창세기 십사 장의 배경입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부터 쭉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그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아, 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수 있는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살렘왕 멜기세덱, 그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그래요. 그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을 마중 나옵니다. 물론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지요. 떡과 포도주, 떡과 포도주 어디서 여러분 생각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성만찬. 바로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을 예표하는데 그건 자체하고, 오늘 이 멜기세덱이 오늘 개선장구처럼 돌아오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십구 절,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멜기세덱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성경의 최초의 십일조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창세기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모든 것의 시작. 자, 이 인류가 어떻게 시작했나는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알 수가 있고요. 예배가 어떻게 시작됐나는 창세기 사 장을 보면 알 수 있고, 결혼이 시작된 거는 창세기 이 장, 죄가 시작된 건 창세기 삼 장, 살인이 시작된 거는 창세기 사 장, 언어가 분리되어서 각 나라가 다른 언어를 쓰기 시작하는 건 창세기 십일 장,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이 등장하는 것도 창세기 십이 장, 그리고 오늘 십일조가 시작된 것이 창세기 본문의 창세기 십사 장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물론 성경에 십일조에 대한 언급이 여러 번 나오고 있어요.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외삼촌의 집을 향하여 가는데 거기 가서 안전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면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하여 전을 짓겠습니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레위기를 보면 십일조에 대한 내용들이 쭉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명기에도 역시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또 느헤미야를 보면 십일조에 대한 그런 자세한 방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도 예수님이 십일조에 대한 내 말씀하신 대목들이 나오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라기 삼 장 십 절에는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서 내가 복을 붙지 아니하나 시험해 보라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 성경의 말씀들은 뒤로 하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단순한 십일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십일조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었는가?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아브라함이 개선장군이 되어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 아브라함이 돌아오는 그 길가에 수많은 사람들이 마중을 나옵니다. 오늘 수많은 왕들도 여기 와 있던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소돔왕이라는 사람이 그를 마중 나와서 그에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다 가져라. 그래서 여러분, 일개 부족장에 불과한 아브라함에게 수많은 왕들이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당신 최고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너무나 멋져요. 여러분 막 이렇게 어, 저 엄청난 환호와 그리고 존경을 받고 있는 지금 그런 모습. 그때 하나님의 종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십구 절, 그가 아브라함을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십 절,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어, 난데없이 멜기세덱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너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네가 거둔 성공은, 네가 거둔 이 전과는 네 힘으로, 네 능력으로 거둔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모든 공을, 모든 영광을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 목에 힘줄 거 없어. 네가 잘날 거 없어. 네가 의시될 거 없어. 하나님이 하신 거야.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롯을 구출하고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신 것이란다. 너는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교만하지 마라. 의시되지 말고 겸손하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라. To God be the glory. 하나님의 종이 그에게 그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바쁜 난데없이 왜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종이 나타나 그에게 이런 말을 할까요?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이 얼마나 교만해질 수 있는가, 얼마나 의시될 수 있는가, 자기 자신을 높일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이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하나님의 종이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아브라함이 그 다음에 한 행동이 뭐냐, 자기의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그래, 그 십일조를 하나님의 종에게, 하나님에게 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뒤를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이 모든 것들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자마자 소돔성 왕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이요, 멋집니다. 대단합니다. 아, 당신이 거둔 무한한 도량물 중에서요, 사람만 우리 주고요, 우리 거는 모두 다 당신 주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니까요, 감사의 피로 우리 거 다 가져가시오. 여기서도 우리 거 다 가지시오. 저쪽 왕도 우리 거 다 가져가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아니요, no, no, 아닙니다. 이십일 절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붙이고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그러나 아브라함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아브라함 변화되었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의시되고 정말 뽐내고 또 교만할 수 있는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탁 낮추면서 아닙니다. 나는 당신 것들을 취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은 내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당신들이 도와줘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당신들이 말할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을 그때 그렇게 도와줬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잘 됐다. 나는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십니다. 그분이 계시는 한 나는 아무 두려움과 걱정이 없습니다. 이것을 그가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 모든 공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년 동안 수고해서 얻는 그러한 월급들이 있지 않습니까? 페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거뒀을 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한 달 동안 뼈 빠지게 수고하고 애써서 이것을 거둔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브람도 여러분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습니까? 삼백십삼 명으로 여러분 그 대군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겠어요? 그는 나름대로 노력하고 애쓰고 힘썼을 거예요. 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어떤 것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회사를 경영하고 또한 사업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또한 어떤 것을 얻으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수고와 대가를 여러분 지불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네가 그렇게 해서 얻었다 하더라도 그가 네가 거둔 그 수확은 네 것이 아니라 네 힘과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란다. 하나님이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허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에게 열어주었기 때문에, 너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네가 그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비롯되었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물질이 아니에요. 이것은 돈이 아닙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고백이에요. 나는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칩니다. 십일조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한 번도 저는 다른 성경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오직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십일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여러분 자유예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십일조라고 하는 건 단순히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거두는 모든 것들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지금 얻은 것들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 손에 이렇게 쥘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이 사실을 고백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감사 예물보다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으로 한번 봅시다. 죄송하지만 우리가 한번, 여러분 올마이티라고 하는 영화 아세요? 입장이 바꿔져서 사람이 하나님이 되는 그런 영화가 있어요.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우리가 만약 하나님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어졌다라고 고백하면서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아니하는 삶, 누구를 여러분 인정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누구를 들어쓰시겠습니까? 누구를 더 이뻐하겠습니까? 누구를 더 축복하시겠어요? 물어볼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신앙적 양심을 걸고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십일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영광을 돌리는 삶이 돼야 돼요. 조그마한 것을 주셔도 이 내가 취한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이 큰 것을 열어주시면 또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이걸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라고 매일매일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게 십일조 하는 삶이에요. 모르겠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다른 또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내가 섬기는 교회, 적어도 내가 가르치는 성도들, 적어도 내가 속해 있는 우리 가정의 식구들에게는 나는 그렇게 신앙적 양심을 걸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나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참 좋은 일들이 많아요. 우리가 손해날 것 같지만, 십일조를 안 하면 내가 손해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물질을 필요로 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분초마다 살펴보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당신을 인정하시고 주목하시고 여러분을 들어높여 사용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도 여러분 의심합니까? 아직도 망설이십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예요. 여러분이 십일조를 하든 않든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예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주님을 고백하고 높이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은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고백하며 살든지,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